살아오시느라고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습니까? 아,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어, 사무총장 김영식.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이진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부 Pride in 엠비에이 개회식에서는 개회 선언, 연세 엠비에이 기 입장, 국민의례, 내빈 소개, 환영사와 축사로 진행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선배를 존경하며 후배를 존중하고 모교를 사랑하며 세상에 빛이 되는 글로벌 넘버원 엠비에이 동창회 연세대학교 경영전문대학원 엠비에이 총동창회 이천십구 년도 엠비에이 밤 개회를 선언합니다.
네, 다음은
연세대학교 총동창회, 연세 엠비에이 총동창회, 연세 엠비에이 원우회 총, 어, 총원우회 세 개의 깃발이 입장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정말 아름다운 밤입니다. 맞죠? 네. 네, 오늘 어, 이천십구 년 연세 엠비에이 밤 및 제십구 회 연세 엠비에이 경영대상 시상식에 참여해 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꼭 감사드려야 된다는 말씀을 드릴 분이 있습니다. 일기 선배님들, 대선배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또 구십칠 기, 구십팔 기 우리 재학생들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보니까 백 기 차이가 납니다. 백 기 차이. 제가 삼 세대가 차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는 지금 삼 세대가 모인 우리 연세 엠비에이의 축제의 장입니다. 예. 그래서 모든 동문님들한테는 자부심을 드리고 오늘 수상하시는 분들한테는 명예를, 그 다음에 가족분들한테는 감동을, 또 여기 참석하신 분들한테는 재미를 드리려고 기획을 했습니다. 오늘 많이 행복하시고 많이 즐겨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서길수 경영전문대학원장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문 여러분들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어, 이 모든 프로그램은 동문님들의 힘이 없으면 어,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어, 성황을 이루어주신 동문님들이 계시기에 어, 저희가 세계적인 어, 대학으로 발돋움할 수 있었습니다. 동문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학교는 계속 노력해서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동문님들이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프로그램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지금부터요, 어, 제십구 회 엠비에이 경영대상 시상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을 위해서 설도원 회장님과 서길수 원장님께서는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경영대상 주식회사 물화성 대표이사 정상진, 경영석사 육십구 기. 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기념 촬영 세 분이.
연세 엠비에이 혁신경영대상 주식회사 에이엔씨, 에이엔씨 에스씨엠 부사장 이상원, 경영석사 칠십삼 기 혁신경영 부문 대상을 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기념 촬영은
연세 엠비에이 마케팅 대상 티씨씨 글로벌 넬슨 케이허 경영석사 팔십 기 제십구 회 연세 엠비에이 경영대상 마케팅 부문 대상을 드립니다.
네, 박수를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세 엠비에이 경영대상 창업 스타트업 부문 대상을 드립니다.
네, 오늘 특별히 런드리고를 이용해 볼 수 있도록 어, 일만 원권 이용권.
사 차 산업 아이티 부문 대상을 드립니다. 알앤디 신제품 부문 대상을 드립니다.
네.
기업문화 부문 대상을 드립니다. 인재개발 부문 대상을 드립니다.
네, 이상은 동문 중에서 인재개발 부문에 큰 공로를 세운 상으로 어, 현대
사회공헌 부문 대상을 드립니다.
예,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세 엠비에이 경영인상 휴넷 회장 권대우 경영석사 오십 기 제십구 회 연세 엠비에이 경영인상을 드립니다.
예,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연세 엠비에이 경영인상 인성산업 주식회사 부회장 유기연 경영석사 오십구 기 십구 회 연세 엠비에이 경영인상을 드립니다.
예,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연세 엠비에이 경영인상 유한킴벌리 주식회사 대표이사 최규복 경영석사 칠십일 기 제십구 회 연세 엠비에이 경영인상을 드립니다.
예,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엠비에이 총동창회에서 학교 발전 기금으로 천만 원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돈은 저희들이 다 모아서 드리는 돈입니다.
먼저 박상동 심사위원장님을 모시고 심사 경과에 대한 말씀을 잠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사십이 명이 후보로 접수되어 사무국의 일 차 서류 심사와 심사위원 팔 명의 엄정한 심사로 다음과 같이 선정되었습니다. 이에 이제 한 달 정도 남은 시간 여러분 금년에 다사다난하게 했는데 마무리 못한 일 마무리하시고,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심사위원장 심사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십구 회 연세 엠비에이 경영대상 특별 공로상을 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세 엠비에이 공로패를 드립니다. 연세 엠비에이 공로패를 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연세 엠비에이 공로패를 드립니다. 연세 엠비에이 공로패를 드립니다.
나름대로의 뜻이 있을 겁니다. 근데 뭐라고 배웠느냐면 자기의 발전, 그리고 자기가 속해 있는 조직의 발전. 자, 연세 엠비에이 만세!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난 밤
자, 우리 오늘 수상하신 분들 축하하는 의미에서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시 오는 아침에 눈을 뜨면
끝도 없이 나갈 수 있어. 당당히 내 꿈들을 보여줄 거야. 그토록 오랫동안 움츠렸던 날개 하늘로 더 넓게 펼쳐버리고 다시 새롭게 시작할 거야. 더 이상 아무것도 피하지 않아. 이 세상
한 발짝씩 한 발짝씩 아주 조금씩만 신발 한 자리 쉬는 것도 이긴 거지. 의자 하나 자리 놓는 것도 싸움이지. 자, 아카라카 아카라카 알았지 알았죠 알았지치 초초초 랄랄라 실수바 연세 선수 라플라 헤이 연세야. 아유, 최고다 최고. 야, 합격했으니까 이제 매일매일 얼굴 보자. 네. 아이고야, 내가 다 여러분, 최고의 더욱더 빛나시길 응원합니다.
머리 위로 비친 내 하늘 바라보면 그냥 마음은 이제는 놓쳤지만 웬일인지 내게
폰 저리 치워, 기운 좀 더 부려. 골치 아픈 건 던져. 여기서는 잘해. 상처를 더 마셔. 착한 척은 그만둬. 까까꿍.
바람이 분다 보고 싶구나.
안녕하십니까. 연세대학교 응원단 이정현, 연세대학교 엠비에이 총동문회 선배님께 당차게 인사드립니다.
박수!
야 떠라.
왼손 오른손 양손 V. 왼손 오른손 양손 V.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자, 이번에 기타 반대쪽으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오른쪽 왼쪽.
사랑한다 연세.
오른쪽
내 가슴 속에 영원히 남을.
남의
다시 한번 더 크게.
나는 연세를 사랑한다.
나는 연세를 사랑한다.
나는 나는 연세대학교 엠비에이를
연세대학교 엠비에이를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연세. 내 가슴 속에 영원히 남을 사랑이여라.
속에
내 가슴 속에 영원히 남을 사랑이여라.
연세 엠비에이 화이팅! 연세 엠비에이 화이팅! 오케이.